정세가 더욱 냉각되고 있는 가운데
외신들은 뒤틀어진 남북관계의 어려운 현주소를 드러냈다고 전했습니다.
어제 일어난 서해상 남북 해군의 무력 충돌로 남북관계는 또다시 냉각 국면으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정부 차원의 대북 지원도 중단하기로 사실상 방침을 정했습니다.
정부는 오늘부터 평양과 금강산 지역의 방문을 전면 중단합니다. 사업 협의는 물론 인도적 지원을 논의하기 위한 방북도 당분간 허가를 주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원광고등학교 이 학년 김재원 학생. 저희가 이렇게 일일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일 조고요. 이름은 에너자이저입니다. 에너자이저 생각하면 힘세고 오래가죠. 그 정도로 열심히 뛰는 저희 기자단 되려고 이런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군사분계선은 원래 철조망이 아니에요. 어? 철조망이 아니라 뭐야? 나무로 된 표지판이다.
사진 기자는 사진으로 말을 해요. 취재 기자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남북한 통일을 위해 하신 일 중 가장
철도를 연결시키는 작업이었습니다.
누가 누가 저 누가 이럴 때 깎고 그러니까 웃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평화통일기자단의 최승희 기자라고 합니다.
우리 빨리 통일해서 백두산도 가고 금강산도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평화통일기자단 청소년 좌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만일에 우리나라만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발전을 해도 북한을 무시한다면
경제적 발전을 아주 중요하고 서로 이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개성공단이 들어서면서 평화지역으로 탈바꿈이 됐듯이.
이천구 남북 청소년 지킴이 육백십오 인의 밤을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열화와 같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추진위원장 범만 선생님을 비롯해서 종교, 정당, 학계, 법조, 노동, 농민, 교육을 비롯한 시민사회단체 대표 팔십육 명이 추진위원으로 도내 각계의 도민 칠백팔십팔 명이 지킴이로 참여하였습니다.
남북 청소년들을 위한 이런 자리에 팔백여 명이 넘는 숫자가 참여해 주신 거 참 감사합니다.
높은 성과를 만들고 또 팔백여 분이 넘는 여러분들께서 이름을 올리고 또 후원을 해주셨다고 하니까 저희로서는 참 흡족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어, 지금 오늘 이 자리는 나이와 종교 그리고 직업과 사는 곳이 달라도 우리 겨레의 가슴마다 통일의 가능성을 제시한 육일오 공동선언과 십사선언을 변함없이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 남북의 평화와 상생을 상징하는 팔백여 명이 함께 모인 그러한 자리입니다.
청소년 평화통일기자단 일기입니다. 뭔가 통일을 염원하는 춤은 없을까?
아니죠, 선생님. 당연히 있죠. 애들아, 나와!
앞에 봐야지, 지성아.
그러나 이길 두렵지 않아. 이 섬에 살고 싶어라.